네, 안녕하세요. 락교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수원에 있는 아파트 경매 물건을 살펴볼게요. 이 아파트 물건 같은 경우는 1억대 16평 아파트인데요. 지금까지 두 번이나 미납이 됐던 그런 물건이에요. 이제 이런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죠. 지금까지 두 번이나 미납이 됐다는 건 이제 그 다음에 어떤 사람들이 입찰을 할 때 이 물건에는 문제가 있어 보인다라고 판단을 하고 생각보다 덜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같이 주택에 있어서 이제 경매 입찰이 어떻게 보면 소극적일 때 지금 같은 시기에 저렴하게 낙찰을 받아도 좋을 것 같다라는 거. 일단 그 전에 여기 대지권 11평 그리고 건물 면적이 16평이고요. 감정가가 1억 5천, 최저가가 1억. 이 감정가가 1억 5천 잡혀 있는데 거의 이 정도 평수, 그러니까 이 여기 지역 같은 경우 특히 율전동 율전 아파트 같은 경우는 거의 1억 5천 6천에서 거래가 됐기 때문에 감정가만큼 우리가 시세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 4월 달에 1억 7,600에 낙찰을 받은 분이 왜 미납을 했는지는 정확히 우리가 알 수는 없는데 제가 찾아봤거든요. 근데 딱히 큰 문제점은 보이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비싸게 낙찰을 받아서 미납을 한 게 아닐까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여기 2021년 12월에 1억 5,100에 낙찰받은 분은 왜 미납을 했는지는 또 모르겠어요. 이게 보통 단독으로 낙찰을 받아도 불안하거든요, 괜히. 왜냐하면 일반 매매로 사는 거나 큰 차이가 없는데 이게 내가 제값을 주고 이런 문제 있는 집을 경매로 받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약간은 불안한 마음에 미납을 하지 않았을까 싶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비싸게 낙찰을 받은 게 아닐까 싶어서 미납을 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물건에 대해서 좀 살펴볼 텐데, 자, 이렇게 보시면 약간 아파트가 작죠? 작아요. 여기가 지금 보시면 5층이거든요. 근데 여기가 1, 2, 3, 4, 5 꼭대기층인데 엘리베이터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이 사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제 엘리베이터도 없고 걸어 올라가는 이 거리도 그렇고 뭔가 좀 불편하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에 낙찰 받았을 때 미납을 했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 사진으로 보면은 네, 보시는 것처럼 엘리베이터가 당연히 없고요. 이 문만 봐도 알겠지만 내부 수리가 많이 되지 않았을 것으로 추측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현관 들어왔을 때 거실과 주방, 욕실, 그리고 방이 두 개가 있고 다용도실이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 두 개짜리 아파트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위치는 나쁘지 않아요. 여기 성균관대역에서 안쪽에 빌라촌으로 들어오면 여기 바로 앞에 있는 율전 아파트고요. 이 경매 물건은 특이하게 내부 사진이 있습니다. 지금 딱 봐도 굉장히 오랫동안 살았던 이 흔적들이 보이죠? 가구 보세요. 거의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께서 사용하시는 그런 가구들이 안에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크기가 아무래도 이런 가구들이 차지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좁죠. 그래서 크기가 그렇게 넓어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이렇게 내부 사진을 볼 수 있는 건 굉장히 흔하지 않죠. 그리고 여기서 바라봤을 땐 앞에도 시원하게 view 자체는 city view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정도는. 그리고 문 봤을 때는 여기 소쿠리 있는 거 봐서는 여기 지금 나이 드신 분께서 현재 살고 있는 것 같다. 5층이고 현재 엘리베이터가 없는 걸 볼 수가 있죠. 내부가 봤을 때도 사람이 한 2명 정도 누우면 끝날 정도의 이 넓이, 그러니까 거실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좁죠. 그리고 방이 2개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굉장히 좁기 때문에 아마 이런 거를 좀 치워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이 크기가 작기 때문에 냉장고가 거실로 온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16평이 크진 않지만 우리가 현재 수원에서 특히 장안구 율전동이면 위치가 나쁘지 않아요. 물론 인계동과 같이 이런 번화가가 있는 곳도 좋지만 장안구 율전동도 나쁘지 않아요. 그쪽 근처에 이마트도 있고요. 그리고 IC랑도 가깝고 지하철역이랑도 가까워요. 그래서 율전동 괜찮은데 여기가 지금 1억 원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1억 5천 정도면 제가 봤을 때 지금 현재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물론 오래된 아파트니까 또 향후 개발 계획이 될 수도 있겠죠. 자, 매각물건 명세서 볼게요. 지금 현재 재매각이기 때문에 20% 입찰 보증금이 있고 나머지는 전혀 문제될 게 없어 보인다. 토지이용 계획원을 봤을 때는 지금 여기가 현재 토지값이 9천만 원 정도 잡혀 있고 건물값이 6천만 원 정도 잡혀 있다. 그리고 80년도에 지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됐죠. 한 40년 정도가 넘었는데 이 정도면 충분히 재건축이 나중에 향후 계획에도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 보면 절대 보호구역이라고 나와 있기도 하네요. 그래도 나중에 향후 이 주변 일대가 개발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볼 수가 있고, 그런 게 아니더라도 지금 이 수원에서 1억대로 16평 아파트, 물론 엘리베이터는 없지만 이 정도를 구하기는 쉽지 않다. 그리고 1988년에 소유권 이전이 됐고 현재까지도 살고 계신 것 같고 2013년에 현대산업개발로부터 2억 원의 가압류가 있다. 이게 현재 말소기준 권리인데 소유자가 현재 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우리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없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채무자 겸 소유자의 명의의 세대주로 전입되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고, 서울보증보험으로부터 강제경매가 실시가 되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봤을 때는 큰 문제가 없다. 다만 지난 두 건에서 미납이 됐기 때문에 보증금이 20%라는 거. 자, 그러면 여기 쪽에 한번 볼게요. 자, 보고 계신 것처럼 이 주변에 빌라들이 모여있는 이런 아파트예요. 혹시나 해서 관리비가 많이 밀리지 않았을까 싶어서 이쪽을 살펴봤는데 지금 봤을 때는 관리비가 소 같은 개념, 약간 경비실 이런 느낌인데 딱히 운영이 되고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주변에 봤을 때는 확실히 40세대라 그런지 아주 아기자기하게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가 아무래도 주차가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여기가 딱 봐도 한 20대가 들어가지 않을 것 같은데 주변에 주차를 하는 게 쉽지가 않을 수도 있다. 그래도 이 정도 위치에 이 정도 16평 정도 아파트면 일반 주변 빌라보다도 훨씬 더 좋은 가격인 것 같아요. 성균관대역까지도 거리가 대략 보시면 한 600m, 걸어서 10분 정도, 걸어서 10분 정도죠. 그렇기 때문에 거리로도 이렇게 가면 더 빠르겠죠. 450m, 걸어서 한 6분 정도. 그러니까 여기가 지하철역도 있고 바로 앞에 여기가 버스 정류장도 있어요. 바로 앞에 200m 정도. 그리고 여기 성균관대학교 다니는 분이라면 훨씬 좋겠죠. 이런 거는 이제 우리가 직접 살아도 되지만 세를 줘도 충분히 세가 나갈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현재 부동산을 찾아봤어요. 주변을 찾아봤는데 현재 매물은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실거래로 봤을 때 2021년 6월에 가장 작은 평수로 보면 1억 5천, 54제곱도 1억 5천 5백, 65제곱은 이제 2년 전이긴 하지만 1억 6천. 그러니까 시세가 최근에 거래된 내용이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감정가만큼 나와 있기 때문에 현재 감정가의 근사치로만 써도 지금 매물이 없어서 내가 거래가 되면 그거 자체가 시세로 매길 수가 있는 정도인 것 같아요. 근데 요번 같이 이렇게 10명이나 쓰고 미납이 됐는데 이런 경우에는 두 번이나 미납이 됐기 때문에 사람들이 봤을 때 뭔가 문제가 있어 보인다. 그리고 2천만 원이기 때문에 또 사람들이 봤을 때 소극적이다. 그럼 이런 경우는 입찰자가 적을 수도 있고 이런 게 오히려 저렴하게 낙찰을 받을 수가 있어 보입니다. 운이 좋으면 2021년 6월이나 2020년 10월 가격보다도 저렴하게 낙찰을 받을 수도 있겠죠. 운이 좋다면 말이죠. 그리고 주변에 제가 매물을 찾아봤는데 일단 여기 매매로 봤을 때는 빌라 요거 하나 있거든요. 하나 12평짜리가 1억 5천이에요. 물론 신축이긴 하지만 우리도 인테리어 하면 충분히 이 정도 퀄리티 나올 수 있죠. 빌라 12평짜리가 1억 5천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아파트는 훨씬 더 가격이 나쁘지 않겠죠. 아파트라고 보여지지만 이제 아파트 매매로 봤을 때는 주변에 매물이 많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뭐 이쪽에 있는 건 보여지지만 뭐 3억대죠.
위쪽도 2억 7천대, 12평이 2억 7천이죠. 물론 여기는 엘리베이터가 있는 단지가 그래도 꽤 규모가 있는 곳이긴 한데 지금 현재 여기랑은 많이 다를 수 있죠. 그래서 빌라랑 비교를 해봤을 때도 매매는 여기 하나 정도밖에 없고, 전세금 같은 경우도 1억 7천, 그리고 월세 같은 경우도 이쪽 위로 봤을 때는 2억 3천에 40. 물론 이렇게 다 받을 수는 없겠지만 최소한 이 주변의 전세 시세만 보더라도 집값만큼은 나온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율전 아파트는 최소 감정가만큼 전세 세팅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 그래서 대출이 나오지 않을 그런 어떤 조건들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만약 무주택자가 아니라면 대출이 거의 안 나올 거예요. 안 나오더라도 1억대에 충분히 해볼 만한 그런 물건이라고 보여져요. 물론 이렇게 우리가 항상 찝찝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왜 저 두 명은 낙찰을 받고 미납을 했을까? 근데 우리가 실제로 갔을 때 관리비가 뭐 수백만 원, 수천만 원 쌓인 게 아니라면 우리가 이 물건을 저렴하게만 낙찰을 받고 전세나 월세 또는 내가 들어가 살더라도 충분히 수원에서 이 정도 장안구 율전동에 내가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16평 이 정도 크기에 이렇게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는 흔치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이 물건에 대해서 자세하게 파악을 해보시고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